안녕하세요. hopeisrain입니다. 오늘은 어, 지옥에서의 이십삼 분 책에 나오는 지옥에 갔다 온 이후의 이야기들, 전도한 이야기 어, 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음, 빌을 만나고 나서 죽은, 그 다음날 죽은 사람의 이야기들인데요. 첫 번째 사람은 지옥에 갔고 두 번째 사람은 천국에 갔습니다. 어, 그 차이가 무엇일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옥에 이십삼 분 갔다 온 이후 어, 부동산 업자인 나는 어느 날 자기 집을 팔겠다며 사무실에 전화를 한 나이 드신 여자분이 있었다. 자기 집으로 와서 상담해 달라는 것이었다. 병들어 몸이 아프기 때문에 집을 빨리 팔아서 정리하고 싶다는 것이다. 암 수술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이런 결심을 하신 모양인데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좀 더 기다려 보시죠. 내 말에 그녀는 더 기다려 보겠다고 했다. 그녀와 대화하는 가운데 나는 그녀의 죽음이 매우 가까웠음을 느꼈다. 예수님을 아십니까? 하고 내가 물었다. 난 동화같이 꾸며낸 성경 이야기는 믿지 않는데요. 나는 그녀에게 죽음 이후에 자신의 영원한 삶을 한낱 운명에 맡겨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확신시키려고 애를 썼다. 그런 것들은 모두 다 어리석은 짓이에요. 당신 믿음이나 잘 지키세요. 라고 잘라 말했다. 나는 그녀의 말을 듣고 너무나 안타깝고 슬픈 심정으로 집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병이 심각해서 얼마 더 살지 못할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그녀는 다음날 아침에 죽었다. 나는 그녀의 영혼을 생각할 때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느꼈다. 그녀가 자신의 강팍함 때문에 자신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마지막 초청을 거절했다면 지금 그녀는 그 끔찍한 지옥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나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지옥에서의 이십삼 분, bill wiese.
어, 다음 이야기는 우리의 잠을 화들짝 깨게 한다. 참으로 인생은 짧은 것이다. 중요한 결단은 빨리 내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조지아주에 사는 한 여성으로부터 이메일을 받았다. 소년 시절 아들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한다면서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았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사춘기 때 아들이 잘못된 길로 돌아 들어서더니 술과 마약에 빠지고 말았다. 그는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다. 감옥과 병원을 계속 들락날락하기를 이십 년을 허비했다. 이천오 년 유월 어느 날이었다. 어머니가 지옥에서의 이십삼 분이라는 씨디를 듣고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기 아들이 멈추더니 그 씨디를 함께 듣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씨디의 메시지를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였다. 씨디 끝부분에 한 기도 내용이 있었다. 아들이 그 기도를 따라하고 나서는 너무 기뻐하였다. 엄마, 돌아오는 주일부터는 엄마와 함께 교회에 다시 나가겠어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변화받게 되었는지 사람들에게 말해야겠어요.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다. 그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못했기 때문이다. 바로 그날 밤 잠자리에서 서른아홉 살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어머니는 메일에서 이렇게 말했다. 아들 브라이언을 갑자기 잃어서 아주 슬퍼요. 하지만 우리는 그가 지금 주님과 함께 있음을 알기에 기쁩니다. 음, 다음은 어, 지옥에 이십삼 분 갔다 온 이후에 전도한 이야기, 또 지옥 간증을 한 이야기입니다. 음, 온순한 거인. 지옥에 있을 때 생각난 사람이 세 사람이었다. 아내와 내 친구, 라울 목사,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름을 알지는 못했지만 헬스클럽에서 종종 만났던 한 사람. 그렇게 세 사람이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사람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잘 몰랐지만 누구든지 그 사람을 본 사람이라면 결코 잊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
얼마나 거대하고 힘이 세게 생겼는지 그의 거대한 몸집 때문에 한번 그를 본 사람은 결코 잊을 수 없었다. 나는 지옥에서 마귀들에 끌려가면서 그 사람을 생각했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사람 가운데 아무리 힘이 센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지옥의 짐승들과는 상대도 안 될 거야. 지옥 체험을 하고 돌아온 후 이 주 정도 지났었다. 아내와 내가 헬스클럽에서 사이클을 타고 있는데 그 거인 친구가 우리 곁을 지나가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그가 발걸음을 멈추더니 내게 이렇게 말하였다. 죄송하지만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아, 예, 좋아요. 말씀하시죠. 혹시 하나님에 대해 알고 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이거 좀 이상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저를 부르고 계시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 형제와 상당히 오래 얘기를 나누었다. 그때부터 우리는 서로 친해졌고 그 후 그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 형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세계 최강 장사대회 우승자였다는 것이다. 나는 아직까지도 그보다 더 큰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지옥에서의 이십삼 분 bill wiese. 주차장 바닥에서 주운 간증 CD. 이 이야기는 아주 감동적이다. 캔자스시티에서 렌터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한 신사가 있었다. 그런데 렌터카 회사의 주차장 바닥에 한 장의 씨디가 떨어진 것을 발견한 것이다. 렌터카에서 떨어진 것은 분명한데 어느 차에서 분실된 것인지를 알 수가 없었다. 할 수 없이 휴지통에 버려질 운명에 놓였었다. 그 씨디에는 지옥에서의 이십삼 분 twenty-three Minutes in Hell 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다.
이 사장은 제목에 호기심이 동했다. 어디 한번 들어볼까? 그는 씨디를 한 사십 분 남짓 들었다. 듣다가 그만 간증 내용에 완전히 압도되고 말았다. 그는 평소에도 종교에 대해 전혀 생각해보지도 않았고 교회에도 한번 가본 적이 없었다. 그는 살아오면서 온갖 거짓말들, 거짓말들을 너무 많이 해봐서 누군가 자기 앞에서 거짓말을 하면 금방 알아챌 수 있는 능력까지 가지고 있다고 했다. 씨디를 들으면서 그는 이런 생각을 했다. 이 친구, 자기가 진짜 지옥에 간 줄로 착각하고 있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진짜 지옥에 갔다 온 사람임에 틀림없어. 그날 밤 그는 간증을 듣고 나서 다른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었다. 단지 씨디를 다 듣고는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다음 글은 음, 저자 bill wise가 어, 어느 유태인 교회에 가서 간증한, 간증 후에 한 유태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들어보세요. 오십육 년 기도에 대한 응답. 그 후 우리 부부는 새크라멘토에 있는 아주 큰 러시아 정교회의 간증 집회에 초청받았다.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다. 그 교회는 러시아 정통 교회였지만 성령 충만한 교회였다. 아직도 성도들은 머리에 수건을 두르고 무릎까지 내려오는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 교인들 중 많은 분들이 러시아를 탈출하여 천구백사십 년대 독일 강제 집단 수용소에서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날 저녁 말씀을 증거하고 내려오는데 그 교회 장로님 중 한 분이 통역자와 함께 우리에게 다가와서 말씀하셨다. 저는 러시아계 유태인으로서 독일 강제 수용소에 잡혀 있을 때 기름 가마 속에 던져졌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나를 그 가마솥에서 꺼내주어 다행히 살아날 수 있었지요. 그 기름 가마에 던져졌을 때 나는 죽어서 직접 지옥을 체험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체험을 간증하였다. 그때 그 장로님이 지옥에서 체험했던 것과 오늘 저녁 나를 통해서 들은 내용이 똑같다는 것이었다. 죽음과 역경을 통과한 주름진 얼굴 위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저는 언젠가는 누군가가 찾아와 제가 지옥에서 본 것들을 확증해달라고 지금까지 기도해 왔습니다. 라고 말했다. 오십육 년이 지난 후 마침내 그의 기도가 응답된 것이다. 그는 자신의 체험을 책으로 썼다면서 자신의 책에다 사인을 해서 나에게 주었다. 그는 나의 방문과 간증을 통해서 그 숱한 세월 동안 기도해왔던 자신의 기도가 비로소 응답되었다며 큰 감사를 우리에게 표시했다. 그토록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변치 아니한 그 어르신의 간절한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바로 우리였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한편으로는 영광이 넘치는 것을 느꼈고 다른 한편으로는 엄숙함과 함께 부끄러운 마음도 들었다. 지옥에서의 이십삼 분 bill wise였습니다.